정확히 언제 촬영에 들어갈지 개봉을 할지 알려지지 않았지만 단순 루머가 아닌 공식적으로 제작에 들어간다는 게임 원작의 실사 영화 시리즈 그 두 번째 편 시작하겠습니다.
Let's move. Go, go, go.
밀덕의 전설, 밀리터리 소설 작가 톰 클랜시의 동명 소설을 원작으로 한 FPS의 전설적인 게임 레인보우 식스를 시작으로 잠입 액션과 tactical shooter의 대표적인 게임으로 자리잡은 고스트 리콘, 스플린터 셀, 디비전 시리즈 또한 실사 영화 계획은 이미 오래전부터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2012년 고스트 리콘 시리즈의 다섯 번째 작품 퓨처 솔저를 출시하기 전 프리퀄에 해당하는 20분 러닝타임의 실사 영화 고스트 리콘 알파가 영화 디스트릭트 9의 촬영팀과 칠드런 오브 맨의 각본가가 참여하여 매우 훌륭한 퀄리티로 유튜브에 공개되기도 했었는데요. 개발사 유비소프트는 2011년 어쌔신 크리드와 함께 고스트 리콘 영화 개발을 추진한다고 처음으로 밝혔었고 2013년 6월 워너브라더스와 플래티넘 듄스가 고스트 리콘 영화의 제작을 맡고 마이클 베이가 감독을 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었지만 이미 약 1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아무런 소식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Excuse me, I'm sorry.
톰 클랜시의 또 다른 인기 시리즈 스플린터 셀에 대한 실사 영화 또한 고스트 리콘과 함께 2012년경 SF 블록버스터 감독으로 유명한 덕 라이만과 배우 톰 하디가 출연하는 것으로 결정되어 원활히 전개되는 듯 했지만 2015년 라이만 감독이 하차하면서 무기한 연기되어 버렸고 이 또한 지금까지 아무런 소식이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그나마 최근인 2016년 유비소프트 모션 픽처스의 CEO 제라드 기에모는 배우 제이크 질런홀과 제시카 체스테인을 캐스팅한 디비전 실사영화 제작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2019년 6월 유비소프트의 E3 2019 프레젠테이션에서 TV 시리즈 에이전트 오브 쉴드의 각본을 썼던 라프 저드킨스를 합류시키고 최종적으로 로슨 마샬 서버가 감독으로 확정되었으며 넷플릭스가 이 작품의 배급권을 구매하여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 독점 출시할 예정으로 톰 클랜시 시리즈 중 가장 확실하고 빠른 시일 내에 실사 영화로 찾아올 것 같아 보입니다. 개병맛 오픈 월드 액션 게임의 대명사 세인츠 로우 시리즈. 2006년 엑스박스 360 전용 게임으로 첫 작품이 발매된 후 스핀오프까지 총 7작품이 나왔는데요. 극사실주의적인 방향으로 사회를 풍자적으로 다루는 GTA에 비해 세인츠 로우는 범죄 누아르를 넘어서 외계인까지 등장시키는 SF 막장 스토리로 오랫동안 꾸준히 인기를 끌고 있는 게임입니다. 이런 세인츠 로우도 2019년 4월에 실사 영화에 들어간다는 기사가 스멀스멀 올라왔고 2020년 7월 영화 레지던트 이블과 모탈 컴뱃 시나리오를 썼던 그렉 루소가 본인의 트위터에 세인츠 로우 각본 표지를 공개하면서 루머는 사실로 밝혀졌는데요. 루소는 세인츠 로우의 각본을 7, 80년대 고전 액션 영화 워리어와 이스케이프 프롬 뉴욕에 영감을 받았다고 밝히면서 세인츠 로우가 어떤 식의 실사 영화로 구현될지 감이 전혀 오지 않았던 팬들에게 어느 정도 유추해볼 수 있는 힌트를 준 것으로 보입니다. 영화는 파라마운트 픽처스 배급으로 맨인블랙 인터내셔널과 분노의 질주 더 익스트림의 연출을 맡았던 게리 그레이가 감독을 맡게 된다고 전해지지만 아직까지 영화 제작이 들어갔다는 소식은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용과 같이는 최초 2005년 세가에서 발매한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일본 야쿠자 세계를 B급 감성의 느와르 장르로 다룬 작품인데요. 외전 시리즈와 리메이크작까지 일본은 물론 전 세계적으로 꾸준한 인기를 끌면서 지속적으로 후속작이 개발되고 있는 작품입니다. 이미 2007년 당시 한국의 유명 배우 공유가 캐스팅되기도 했던 용과 같이 1편 원작 기반의 실사 영화가 제작되어 개봉되기도 했는데요. 결과적으로 스토리나 연출 등 모든 면에서 처참함 그 자체로 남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게임 후속작들은 연이어 성공하면서 리마스터와 함께 지속적으로 출시해 나갔고 2020년 9월 24일 세가에서 새 영화를 발표했는데요. 넷플릭스 시리즈 다크와 3% 제작자 에릭 바맥과 1983의 각본을 썼던 조슈아 롱 그리고 로베르토 그란데가 제작을 맡기로 결정되었고 그들의 회사인 1212 엔터테인먼트와 와일드십 컨텐츠가 프로듀싱을 맡으며 각본가를 찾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다만 2020년 이후 세가 원작의 실사 영화화 작업은 슈퍼소닉에만 집중되어 있고 용과 같이 영화화 작업에 대한 더 추가적인 소식은 들리지 않고 있는데요. 2007년에 출시되었던 실사 영화와 이어지는 내용인지 아닌지 아직 밝혀진 것이 없어 팬의 마음으로 제발 전작의 길만은 걷지 않기를 바랄 뿐이네요. 2006년 에픽게임즈에서 오리지널로 개발된 3인칭 슈팅 게임 기어스 오브 워. 지구가 아닌 세라라는 행성에서 인간과 로커스트라고 불리우는 괴물 세력 간의 전쟁을 기본 배경으로 담고 있는 이 작품은 시리즈 첫 번째 작품부터 마당쇠를 빼닮은 플레이어를 컨트롤하며 수려한 그래픽 속에서 엄폐 전술과 함께 화끈한 총격전을 전개하는 TPS 게임의 레전드와도 같은 작품인데요. 이 작품의 영화화는 최초 게임을 발매했을 시기부터 논의되었다고 하는데 미국 영화감독 릭 고드프리를 필두로 게임 원작의 수석 디자이너를 맡았던 제작진이 영화의 총괄 프로듀서로 들어가는 등 2016년 기어스 오브 워 네 번째 작품이 출시되면서 영화화 작업 또한 원활하게 진행되는 것처럼 보였지만 몇 년 동안 아무런 소식이 들리지 않으며 죄다 엎어진 것으로 보였고 유니버설 픽처스는 각본이 완성될 때까지 감독과 배우 캐스팅은 시작되지 않을 것이라고 전하면서 본 작품의 영화화는 별다른 소식 없이 무기한 연기되고 있는 중입니다.
홍콩의 GTA라고 불렸던 오픈 월드 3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 슬리핑 독스, 2012년 첫 출시하여 과거 홍콩 액션 영화를 떠올리게 하는 범죄 느와르 장르의 작품으로 특히 순서대로 중국 권법의 기술들을 연마해 나가며 전개되는 스토리는 많은 유저들로부터 호평을 얻기도 했는데요. 2017년 3월 영화계 소식을 다루는 언론 매체 데드라인을 통해 나는 전설이다와 분노의 질주 시리즈의 제작자 닐 모리츠가 제작하고 홍콩 액션 영화계의 최후의 보루라고 여겨지는 견자단이 주인공 웨이셴으로 캐스팅되었다고 전해지며 게임의 실사 영화 각색이 발표되었습니다. 2018년 2월 견자단은 개인 SNS 계정을 통해 때때로 멋진 일에는 약간의 시간이 걸린다라며 영화가 꾸준히 제작 중이라고 밝히며 많은 팬들에게 안도감을 던져주기도 했는데요. 2020년 7월에는 견자단 본인에게 획기적인 도전이 될 것이라며 간만에 소식을 전하기도 했지만 앞서 말했던 작품들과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개봉에 대한 아무런 힌트가 전해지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유비소프트의 고전 명작이자 높은 난이도로 플레이어들을 개빡치게 만들었던 플랫폼 게임 레이맨 시리즈에 등장했던 캐릭터 래비드. 워낙 인기가 좋다 보니 2006년부터는 레이맨 엽기 토끼라는 이름으로 독자적인 시리즈로 나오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토끼 래비드는 인기에 힘입어 어쌔신 크리드와 와치독 같은 여러 유비소프트 작품들에서 Easter egg로 등장했고, 심지어 최근 닌텐도와의 합작으로 마리오 플러스 래비드라는 새 타이틀이 출시된다는 것이 공개되는 등 유비소프트의 아동용 마스코트를 전담하게 되었습니다. 래비드는 2010년 이미 프랑스의 TV 시리즈 애니메이션으로 방영되어 나름 큰 인기를 끌며 2019년에는 넷플릭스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 추가적으로 공개되었고 2019년 말 포드 스트라우스 슐슨 감독에 의해 실사 영화로 제작될 것이 밝혀졌습니다. 유비소프트 모션 픽처스를 비롯한 맨데블 필름스와 라이언스게이트, 스투핏 버디 스튜디오 등이 개발하고 있고 마블 코믹스 스파이더맨의 작가 잽 웰스와 맷 샌라이치, 톰 셰퍼트 등이 각본을 맡았다고 전해집니다. 스웨덴의 아발란체 스튜디오가 개발하고 에이도스 인터랙티브가 유통한 TPS open world 게임 시리즈 저스트 코즈, 2006년 첫 타이틀 출시 이후 메인작 4편이 나온 게임으로 작품 전체가 독재국가에 침투한 미국인이 독재자 세력을 상대로 민중혁명을 일으킨다는 내용을 두고 있고, 거대한 맵 안에서 매우 자유도 높은 오픈 월드로 진행되는 방식은 파크라이나 GTA 시리즈와 비교되며 좋은 반응을 얻기도 했는데요. 다만 매우 넓은 맵에 비해 허술하고 빈약해 터지는 컨텐츠와 시스템으로 상당한 악평을 받기도 했던 작품입니다. 작품의 영화화는 2010년 처음 저스트 코즈 스콜피언 라이징이라는 이름으로 제작 계획이 있었지만 금방 무산되었는데요. 이후 저스트 코즈 네 번째 작품을 출시하기 이전 2017년 3월 제이슨 모모아가 주인공 리코 로드리게스의 배역을 맡아 일정을 소화할 것이라는 발표와 2020년 7월 마이클 다우스가 메가폰을 잡고 콘스탄틴 필름과 아스카리에의 프라임 유니버스가 제작, 유니버설 픽처스가 배급할 것이라고 알려졌습니다. 다만 영화 제작진이 수시로 바뀌고 게임 원작 자체에 대한 호응도 그리 강하지 않다 보니 실제 영화로 제작될 것인지에 대한 기대감은 그리 크지 않는 것 같네요.
Can you feel life moving through your mind?